자, 반죽통 세척할 때 예, 탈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오른쪽에 예, 밀가루통 옆에 예, 레버를 올려줍니다. 그리고 앞에 문을 열고 그 다음에 이쪽 검정색 레버가 있죠? 이 레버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준 다음에 앞으로 빼서 이거를 내려주세요. 그리고 한쪽 손을 살짝 들어주는 느낌으로 하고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밀어줍니다. 예, 문이 열리죠? 그 상태에서 예, 중지와 엄지를 딱 잡고 딱 잡고 흔들면서 왼쪽으로 빼주세요. 그리고 살짝 빼서 두 손으로 꼭 잡고 이제 물에다가 집어넣어요. 물에다가 집어넣는 이유는 이 반죽통에 이런 이제 남아있는 밀가루 반죽, 그리고 또는 이 반죽통 안에 예, 내통 안쪽에 떡져 있는 반죽들을 이제 제거하기 위해서 물에다 퐁당 집어넣습니다. 예, 물을 푹 잠겨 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반죽이 내려가는 이 통로인데요. 여기 커버 앞으로 살짝 당긴 다음에 올려주세요. 이렇게 빼주시고, 그 다음에 롤러로 내려가는 이제 커버입니다. 한쪽 손으로 이 끝을 잡고 이걸 이렇게 잡고 이쪽에선 이렇게 뽑아 올려요. 뽑아 올려서 이거를 눕힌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이 모양입니다. 이렇게. 예, 여기 안, 여기 턱이 있죠? 여기 안쪽으로 가야 됩니다. 롤러를 한번 보여주세요. 예, 이게 이제 롤러가 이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예, 숙성을 안 해도 쫄깃하게 아주 잘 나옵니다.